온라인 전자거래 발전과 함께한 시간, 금융의 안전을 지켜온 기술, 금융결제원 인증 서비스가 디지털 시대에 맞춰 YESKEY 종합 인증 플랫폼으로 한 단계 더 도약합니다. 기본의 혁신을 더한 YESKEY의 가치를 담아 보안은 더 강화하고 디지털 혁신 기술을 융합하여 완성한 고객 중심의 금융인증 서비스. 언제 어디서나 쉽고 간편하게 포스트 공인인증 시대에도 변함없이 국민의 재산과 정보를 안전하게 지켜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20년 인증 전문기관이 제공하는 디지털 금융의 신뢰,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YESKEY.